저의 방. 엄청 엄청 좁은데 그래도 뷰가 좋은 그런 방입니다.
Elle est morte sous notre sabre libre, suivant les ordres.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해가 보일지 모르겠어요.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방금 막 요가원 취다선이라는 곳에서 요가를 하고 아침 식사를 끝내고 왔습니다. 차에서 서울에서 <laughs> 가지고 온 귤을 좀 먹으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숙소로 가볼게요. 어제 아침에 제주도에 도착해서 아직 일은 제대로 못했고요. 그냥 책 읽고 쉬고 영화 보고 걷고 먹고 같은 일들을 했는데 <clears throat> 서울에서 되게 많은 것들이 진행되고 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에 있다 보니까 어제 힐링하는 시간을 좀 가졌고 좀 마음이 차분해지는 그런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는 그렇게 보냈고 오늘은 아침에 일찍 요가를 하러 저희 호텔 근처 차로 5분 거리에 있는 취다선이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는 요가나 명상을 하시는 분들이 아예 숙박을 하시는 곳인데 거기서 숙박을 하시면 요가나 명상 비용을 따로 내지 않고 무료 프로그램이 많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물론 유료 프로그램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오전에 거기 다녀왔고 거기에 조식을 먹을 수 있는 식당이 있어서 조식까지 먹고 왔습니다. 내일은 아침 일찍 친구가 서울에서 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오전 내 친구가 와서 같이 일하기로 해가지고 제 생각에는 오전에는 픽업하고 밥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오후에는 계속 다시 숙소로 돌아와서 개인적으로 처리해야 되는 일들 다 처리하고 아마 다시 저녁에 맥주 한잔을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에 해야 하는 업무들을 오늘 좀 미리 해놓으려고 합니다. 숙소에 있는 카페에서 업무를 좀 보고 정리할 것들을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짠! 아까 전에 해변에서 주워온 돌로 이렇게 인센스 스틱 받침대를 만들어 보았어요. 지금 제 방이 이렇게 화장실이랑 붙어있는 구조다 보니까 아무래도 습기에 좀 약해요. 그래서 인센스를 조금 피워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가보려고 합니다. 가방에 책이랑 아이패드 같은 것들 챙겼고요. 혹시 어제 미리 업무를 다 봐놓긴 했는데 혹시 연락 올지도 몰라서 노트북을 챙겨서 수인이를 픽업하러 가보겠습니다. 예쁘다. 나 친구 일 도와주고 보니까 막
책임감이 좀 생겼나 보다. 지금 의욕이.
잘 됐다. 체크인 기다리는 게 2시 이전엔
짜잔.
보이지?
불을 꺼봐.
왜?
그러면 적응되지 않을까? 어둠에?
그래, 해볼게. 잠깐만. 일단 잠깐만. 어차피 가야 되니까.
일단 잠깐만.
나 너무 무섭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얼굴이 좀 부었죠? 오늘도 친구랑 같이 요가를 한번 다녀보려고 합니다.
1층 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진짜 저랬을 거라니까. 우리가 깜깜해서 못 봤겠지만. 사진 찍은 거야 나와가지고 바로 보내주네.
아, 재밌었어? 응.